야, 생산기술부 이런 거는 되겠으니까 안 보인다고 박수 안 치고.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그래서 생산기술부의 김정은 사원을 제가 오늘 모시고 했어요. 제가 사전에 조사를 했어요. 어떤 분이 제일 미녀고 아름답고 예쁘냐? 야, 그래도 여기는 인서울에서 학교를 나왔고 인서울에서 생활을 하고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포스코 중에서도 생산기술부에 스카우트 해왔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특별히 제가 김정은 선생님 맞죠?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자, 이 작은 하트를 내가 선생님 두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. 그래서 이 사람은 광양에서 생활할 사람이 아니요. 왜? 워낙에 큰 도시에서 앞으로 포스코 본사에서 근무할 사람이에요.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본인의 사랑을 담아서 기업 시민 모든 임직원의 마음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여기 백운산 봉우리가 있어요. 이 백운산 봉우리가 큰 하트가 돼서 포스코 본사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셔야 돼요. 알겠죠? 네. 동참한 박수! 자, 첫 번째 하트에 뭘 담아서 줄 거예요? 예, 뭘 담았어요? 어떤 사람? 이럴 때 박수 쳐야지. 부장님 어디 박수 쳐야지. 자, 두 번째 하트. 야, 정은이 행복한 마음. 야, 박수! 자, 야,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경제를 책임질 사람 로또 당첨 기원했습니다. 자, 우리 다 같이 박수와 함성하면은 제가 이것을 포스코 본사의 사랑을 만들어서 정은 선생님한테 드리도록 다 같이 박수 함성 시작! 자, 이걸 가지고 소장님한테 꼭 전달해 주셔야 돼요. 송년의 밤에 병채로통채로 코믹 칼로 마술사가 와서 나는 이 하트를 가지고 포스코 본사 종로구에 있는 본사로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다고. 자, 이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이거 자, 한번 펴보세요.